안녕하세요. 오늘은 현명한 자산관리 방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산관리는 우리의 인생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자산관리란 간단히 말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산, 즉 돈과 부동산, 주식, 채권 등의 자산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재무적 안정성을 유지하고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자산관리 항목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산관리입니다. 예산관리란 매달 지출할 예정인 금액을 계획하고 그에 따라 지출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산을 통제하지 않으면 돈을 허투롭게 낭비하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예산을 세우고 일정한 금액을 저축하고 그 외의 비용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부동산 관리입니다. 부동산은 대개 자산 가치가 높기 때문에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동산 관리에는 집을 보수하는 것, 임대 수익을 최대화하는 것, 세금을 줄이는 것 등이 있습니다. 부동산을 관리하는 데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주식 및 채권 관리입니다. 주식과 채권은 수익률이 높을 수도 있지만 동시에 위험성도 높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신의 금융 목표와 위험 허용 수준을 고려하여 적절한 투자 전략을 구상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전문가의 조언을 듣고 다양한 투자 방법과 전략을 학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은 금융계획과 상속 관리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재무 상황을 평가하고 재무 목표를 설정하고 계속해서 평가와 조정을 해야 합니다. 또한 상속 관리는 자신의 부동산과 자산을 상속인에게 물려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상속과 관련된 법적 문제와 세금 문제 등을 고려하여 상속 계획을 만들어야 합니다. 여기서 몇 가지 주의사항을 언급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재무 상황을 자주 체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산을 항상 관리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금융위기에 대비할 수 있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주의사항은 우리가 투자할 때는 위험을 최소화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금융 상황과 목표에 맞는 투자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자신이 이해하지 못하는 투자 방법에 대해서는 투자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금융 전문가와 상담하고 금융 관련 서적 등을 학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전문가의 조언을 듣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금융 용어와 개념을 배워야 합니다. 마지막은 우리가 우리의 재산을 유지하고 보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부동산과 자산을 적절히 관리해야 하며 금융사기와 같은 범죄로부터 우리의 자산을 보호해야 합니다. 예산관리, 부동산관리, 주식 및 채권관리, 금융계획과 상속관리 등의 항목들을 적극적으로 관리하면서 우리는 재무적 안정성을 유지하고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퇴직 후 자산관리를 할 때 특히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하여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째는 금융 목표 재설정입니다. 퇴직 후의 자산관리는 우리가 일할 때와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금융 목표를 다시 검토하고 퇴직 생활을 위한 자산관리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 둘째는 저축계획 수립입니다. 퇴직 후의 수입은 줄어들게 됩니다. 따라서 퇴직 전에는 적극적인 저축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퇴직 후에도 우리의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셋째는 자산 보호입니다. 우리는 퇴직 후에 자산을 보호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적절한 보험을 가입하고 자산을 다양한 분산 투자로 관리해야 합니다. 또한 금융사기와 같은 범죄로부터 우리의 자산을 보호하기 위해 신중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이러한 주의사항들을 고려하여 퇴직 후 자산을 관리한다면 더 나은 퇴직 생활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자산관리의 항목별 중요도와 투자 비율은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각각의 항목에 대한 이해와 우선순위를 고려하여 결정해야 합니다. 그러나 보통의 자산관리 전문가들은 다음과 같은 일반적인 가이드라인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는 예산관리입니다. 개인의 소득과 지출을 합리적으로 조절하여 빚을 갚고 금융 자유를 높이기 위한 예산관리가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소득의 오십 퍼센트 이내를 지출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이 중에서도 필수 지출에 우선순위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부동산 관리입니다. 부동산 투자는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 방법으로 전문가들은 자산의 이십 퍼센트 이하를 부동산 투자에 할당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세 번째는 주식 및 채권 관리입니다. 주식과 채권은 고수익 고위험 투자와 안정적인 수익 중위험 투자로 구분됩니다. 전문가들은 안정적인 수익과 리스크를 조절하기 위해 자산의 칠십 퍼센트를 안정적인 채권에 나머지 삼십 퍼센트를 고위험 주식에 할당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마지막으로 금융계획과 상속관리입니다. 금융계획은 개인의 재무 상황과 목표에 맞는 금융상품 선택과 선호도에 따라 다릅니다. 상속관리는 개인의 가족 상황과 우려 사항에 따라 다릅니다. 하지만 이러한 가이드라인은 일반적인 권장사항일 뿐이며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다양한 요소를 고려하여 조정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자산관리를 시작하기 전에는 전문가와 상담하여 각 항목의 중요도와 투자 비율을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으로 현명한 자산관리 방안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